나이가 들수록 왜 이렇게 기운이 없을까 하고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식사도 꼬박꼬박 챙기고 영양제까지 빼놓지 않는데도 몸은 점점 무거워지고 평지 걷기조차 숨이 차오르곤 하지요. 병원에서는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하지만 정작 삶의 활력은 사라져버린 듯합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일까요? 많은 분들이 단백질이 부족한 것 아닐까 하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기, 계란, 두유를 열심히 먹지만 여전히 힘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그 힘 충분히 돌아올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먹은 단백질이 온전히 근육으로 전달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근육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도구가 아닙니다. 혈당을 조절하고 면역력을 유지하며 에너지를 저장하는 중요한 창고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근육은 30대 이후부터 매년 1%씩 줄어듭니다. 60세가 되면 젊을 때의 절반 가까이가 사라지는 것이죠. 게다가 나이가 들면 위와 소화, 효소의 기능이 떨어져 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절반밖에 흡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문제는 단백질을 얼마나 먹느냐가 아니라 먹은 단백질이 제대로 흡수되어 근육까지 전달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을 알게 되면 노후 건강을 지키는 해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근육은 단순히 팔과 다리를 움직이는 힘의 원천만은 아닙니다. 우리 몸을 지탱하는 기둥이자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중요한 장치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근육이 눈에 띄게 줄어들면 단순히 힘이 빠지는 것에 그치지 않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꼬리를 물고 찾아옵니다. 우선 걷는 속도가 느려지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다리가 후들거립니다. 균형을 잡기 어려워 작은 충격에도 쉽게 넘어지고 이로 인해 골절 같은 큰 사고로 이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령자의 낙상은 단순한 부상에 그치지 않고 이후의 삶 전체를 바꿔 놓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한 번의 골절이 독립적인 생활을 빼앗고 기대 수명을 단축시키기도 하지요.
또한 근육이 줄면 면역력도 함께 떨어집니다. 작은 상처 하나가 잘 아물지 않고 감기나 폐렴 같은 질환이 쉽게 찾아옵니다. 예전 같으면 가볍게 지나갔을 병도 회복이 느려져 점점 생활이 불편해집니다. 게다가 근육이 줄면 몸속 에너지 저장 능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늘 피곤하고 무기력한 상태가 이어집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상쾌하지 않고 하루 종일 기운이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듯 근육 감소는 단순히 체력이 떨어지는 현상이 아니라 삶의 질을 전반적으로 무너뜨리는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이 생깁니다. 과연 어떻게 해야 줄어드는 근육을 되돌리고 다시 활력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근육을 지키기 위해 고기나 계란을 열심히 먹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단백질이 우리 몸속에 들어온다고 해서 곧바로 근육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집을 지을 때 벽돌만 쌓아놓는다고 완성되지 않는 것처럼 단백질에도 반드시 함께 작용해야 할 요소들이 있습니다. 우선 소화와 흡수의 문제입니다. 젊을 때는 먹은 단백질의 대부분을 몸이 잘 흡수하지만 나이가 들면 위와 장의 기능이 약해져 같은 양을 먹어도 절반도 채 활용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아무리 계란을 여러 개 먹고 고기를 매일 챙겨도 실제 근육으로 이어지는 양은 기대보다 훨씬 적은 것이죠. 여기에 더해 보조 영양소의 역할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단백질은 근육의 재료이지만 그 재료를 제대로 조립하려면 칼슘, 아연 같은 영양소가 함께 있어야 합니다. 마치 벽돌을 쌓을 때 시멘트와 철근이 필요하듯이 단백질 합성에도 이런 동반자들이 꼭 필요합니다. 이 성분들이 부족하면 단백질은 그저 몸을 스쳐 지나갈 뿐 근육으로 변하지 못합니다. 결국 핵심은 얼마나 많이 먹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잘 흡수하고 활용하느냐입니다. 바로 이 차이를 이해하는 순간 노년의 건강을 지키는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은 한 가지로 좁혀집니다. 어떤 음식을 선택해야 단백질이 효율적으로 근육으로 전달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같은 의문을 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무엇을 먹어야 하는 걸까? 고기와 계란만으로는 부족하고 보충제는 비싸고 오래 먹기 힘들다 보니 답답하기만 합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해답이 이미 우리의 밥상 위에 있다는 점입니다. 값비싼 건강 보조제를 사지 않아도 대형 마트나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게다가 이 음식들은 계란보다 강력하고 두부보다 저렴하며 무엇보다 나이가 든 몸에도 잘 흡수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백질만 풍부한 것이 아니라 근육 합성을 도와주는 칼슘과 아연 같은 영양소까지 함께 들어있어 훨씬 효율적으로 근육을 되살리는 힘을 발휘합니다. 실제로 이런 음식을 꾸준히 챙겨 드신 어르신들 가운데는 2달 만에 혈중 단백질 수치가 정상화되고 걷는 속도가 빨라진 사례도 있습니다. 지팡이에 의존하던 분이 다시 공원을 산책하게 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지요. 병원조차 놀랄 정도의 변화가 가능했던 이유는 먹는 단백질이 근육으로 이어지는 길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중요한 전환점 앞에 서 있습니다. 단순히 얼마나 먹느냐의 싸움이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가 관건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부터 여러분의 밥상을 완전히 바꿔줄 세 가지 단백질 보물을 공개하려 합니다. 첫 번째 단백질 보물은 우리가 흔히 국물 맛을 내는 재료 정도로만 생각하는 건새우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새우 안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건새우 한 줌, 대략 20마리 정도만으로도 계란 3개에 해당하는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 함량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말리는 과정에서 칼슘과 아연이 농축되어 일반 새우보다 훨씬 강력한 영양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아연은 단백질을 실제 근육으로 합성하는데 꼭 필요한 효소를 활성화하는 핵심 성분입니다. 단순히 먹는데 그치지 않고 먹은 단백질이 근육으로 변환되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건새우는 단백질, 칼슘, 아연이 삼박자를 이루는 드문 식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도 있습니다. 60대 후반의 이상혁 씨는 건새우 반찬을 꾸준히 챙겨 드신 지 2달 만에 다리에 힘이 붙고 걸음걸이가 빨라졌다고 말했습니다.
근육량이 늘어나자 활동량이 자연스럽게 많아지고 예전처럼 외출하는 것이 두렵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건새우는 가격 면에서도 부담이 없습니다. 시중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고 단백질 보충제 일주일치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한 달을 먹을 수 있으니 경제성과 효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작지만 강한 힘을 가진 건새우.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단백질 보물입니다. 두 번째 단백질 보물은 많은 사람들이 단순히 해장국 재료 정도로만 떠올리는 황태입니다. 하지만 황태가 지닌 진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깊습니다. 황태는 겨울의 찬바람 속에서 얼고 녹는 과정을 수십 번 반복하며 만들어집니다. 이 독특한 자연건조 과정은 단백질 구조를 부드럽게 풀어주어 일반 생선보다 훨씬 소화가 잘 되도록 만듭니다. 보통 생선을 소화하는데 3시간이 걸린다면 황태는 한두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위장이 약해진 노년층에게는 최적의 단백질 공급원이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영양 성분을 살펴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황태 100g에는 소고기보다 몇 배나 높은 수준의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지방은 거의 없어서 먹은 단백질이 곧바로 근육 합성에 사용되며 비타민 A, 간 건강을 돕는 성분, 피로 회복을 돕는 요소까지 함께 들어있어 전신 건강에 이로운 효과를 줍니다. 실제로 70대 어르신 안바다 씨는 매일 아침 황태국을 챙겨 드셨는데 3주 만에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한결 가벼워지고 혈압도 안정되었다고 합니다. 단백질 보충은 물론이고 전반적인 활력이 살아난 것이지요. 또한 황태는 활용도가 높습니다. 국을 끓이고 난 뒤 살을 발라 반찬으로 먹을 수도 있어 한 마리로도 여러 끼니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경제성까지 갖춘 황태는 노년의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두 번째 단백질 보물입니다. 세 번째 단백질 보물은 우리가 밥상에서 흔히 만나는 검은콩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저 평범한 콩으로만 생각하지만 사실 검은 콩은 노년기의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검은 콩의 가장 큰 특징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함께 지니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성분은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혈류를 원활하게 해주어 먹은 단백질이 실제로 근육 세포까지 도달하도록 돕습니다. 단백질이 많아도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데 검은 콩은 바로 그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검은 콩 100g에는 두부보다 몇 배나 많은 단백질이 들어있으며 필수 아미노산의 비율도 높아 완전 단백질에 가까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곧 우리 몸에서 단백질이 근육으로 전환되는 효율이 그만큼 뛰어나다는 의미입니다. 실제 사례도 있습니다. 60대 여성 김완성 씨는 한 달간 꾸준히 검은 콩을 섭취한 뒤 혈압이 안정되고 다리가 훨씬 가벼워졌다고 말했습니다. 무엇보다 삶의 활력이 되살아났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단순히 근육만 살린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생활의 질까지 높여준 셈입니다. 옛사람들은 검은 콩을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고 불렀습니다. 단백질과 항산화 성분이 동시에 풍부해 몸속 깊은 곳까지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진정한 자연의 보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 번째 단백질 보물, 검은 콩의 가치입니다. 이제 우리는 세 가지 단백질 보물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건세우, 황태, 그리고 검은 콩. 이 세 가지는 각각의 강점이 있지만 함께할 때 훨씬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건새우는 풍부한 칼슘과 아연으로 단백질이 실제 근육으로 변환되는 과정을 돕습니다. 황태는 단백질 구조가 부드럽게 풀려 있어 소화와 흡수가 빠르게 이루어지므로 약해진 위장을 가진 노년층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마지막으로 검은콩은 혈류를 개선해 단백질이 근육 세포까지 제대로 도달하도록 길을 열어줍니다. 즉, 건새우는 근육 합성을 촉진하는 재료, 황태는 소화를 원활하게 해주는 촉매, 검은콩은 전달 통로를 열어주는 지원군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각각이 단독으로도 충분히 좋지만 세 가지가 함께하면 근육을 살리는 과정이 훨씬 더 완벽해지는 것이지요. 이 조합이 특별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보충제를 따로 챙기지 않아도 우리가 매일 먹는 밥상에서 세 가지 음식을 균형 있게 조합하면 자연스럽게 근육 회복과 활력 증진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단백질만 강조하던 기존의 식습관과는 차원이 다른 접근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특별한 약이나 고가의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바로 밥상 위의 작은 선택이 근육을 지키고 노년의 삶을 바꾸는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알고 있어도 잘못된 습관이 있으면 효과는 반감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단백질을 챙긴다고 하면서도 의외의 실수를 반복합니다. 예를 들어 두부와 시금치를 함께 넣은 된장국을 즐겨 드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금치에 들어있는 성분이 두부의 칼슘 흡수를 방해해 단백질과 칼슘 모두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또 한 가지 흔한 습관은 식사 직후 커피를 마시는 일입니다. 커피 속 카페인이 단백질과 무기질의 흡수를 크게 떨어뜨리기 때문에 밥 먹고 커피 한 잔은 사실상 근육을 약화시키는 습관일 수 있습니다. 짜게 졸인 콩반찬도 문제입니다. 나트륨이 지나치게 많으면 신장이 무리를 받아 칼슘이 배출되고 결국 뼈와 근육이 동시에 약해지는 악순환에 빠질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만 하면 근육이 늘겠지라는 생각도 착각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한 상태에서 운동만 한다면 마치 벽돌도 없이 집을 지으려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재료가 있어야 건축이 가능하듯 영양이 뒷받침되어야 운동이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결국 근육을 되살리는 길은 단순히 많이 먹는 것 혹은 열심히 운동하는 것 중 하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올바른 음식을 올바른 방식으로 섭취하고 생활 습관까지 바로잡을 때 비로소 진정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알게 된 지식을 어떻게 실천하느냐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알아도 식탁에 오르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실천 방법을 제안합니다. 처음 일주일은 몸을 적응시키는 시기입니다. 아침에는 황태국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십시오. 점심에는 흰쌀밥 대신 검은 콩을 섞어 지은 콩밥을 드시고 저녁에는 건새우 무침이나 볶음을 곁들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만 해도 단백질과 보조 영양소가 균형 있게 공급됩니다. 둘째 주에는 변화를 조금 더 강화합니다. 아침에는 황태죽이나 황태 미역국처럼 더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선택하고 점심에는 검은 콩 비율을 늘려 단백질의 질을 높여 보십시오. 저녁에는 건새우전을 만들어 식탁에 올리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2주만 꾸준히 실천해도 몸은 분명히 반응합니다. 계단을 오를 때 발걸음이 가벼워지고 아침에 눈을 뜰 때 활력이 느껴질 것입니다. 무엇보다 나도 다시 회복할 수 있구나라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결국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근육은 나이를 탓하지 않습니다. 주는 만큼, 돌보는 만큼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오늘 식탁에 건새우 한 줌, 황태 한 토막, 검은 콩 한 공기를 올리는 작은 실천이 5년 뒤, 10년 뒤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여러분의 활력을 되찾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